호비, 호비 마음에 들어? 호비 잘 써주고 있습니다. 식빵 스크래처 새로 바꾸니까 아, 싸운다. <laughs> 회장이 호비 쫓아냈다. 고양이 왕국의 어느 봄날입니다. 식빵 스크래처가 너무 낡았어요. 긁으니까 너무 낡아서 주변 환경도 엉망이고, 근데 진짜 쓸 만큼 썼습니다. 보시면 엄청 낡았어요. 그냥 꺼내기만 했는데도 주변에 먼지가 많아요. 새 걸로 그래서 바꿔주려고 합니다. 먼지가, 먼지가 어마어마합니다. 아우, 일단은 이거 좀 쓸고, 그리고 정리를 좀 하고 새 스크래처를 조립해 보겠습니다. 야호! 자, 우리 회장님 놔주세요. 놔주세요. 가시고, 자, 뜯어보겠습니다. 다 된 것 같습니다. 모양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식빵 모양인데 사방 팔방 전부 스크래처고 안에도 스크래처 모양입니다. 기존에 얼마나 낡았는지, 이건 기존 거, 기존 거, 현재 거 많이 긁어냈죠? 이거는 진짜 조금만 이렇게 치면 먼지가 확 떨어져요. 그래가지고 이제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호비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. 아, 깨끗하네요. 호비, 호비 마음에 들어? 호비 잘 써주고 있습니다. 회장이 호비가 쓰고 있으니까 올라가질 못하네. 가장 식빵 스크래처 새로 바꾸니까 아, 싸운다. <laughs> 회장이 호비 쫓아냈다. 호비 쫓아내고 우리 회장님이 차지하고 있습니다. 어때요? 마음에 드세요? 회장님이 차지했어요. 식빵 스크래처를. 색깔이 조금 연하긴 한데 뭐 나쁘진 않습니다. 사실 이번에 세일을 많이 해서 제가 새로 구매한 거거든요. 짠! 마음에 들어? 네, 마음에 든답니다. 마음에 듭니까? 마음에 듭니까? 오늘 또 조립 하나 했습니다.